안녕하십니까. 저는 징징몽티비의 징징몽입니다. 예, 오늘은 무슨 타워냐? 바로 자, 여기 슈퍼맨 형이 동욱이, 아, 영식이 형, 동욱이 형. 여기 나오죠? 찐뻘둥이가 있어요. 뭐 뭘까요? 바로 여기 바로 틱톡 재판소 타워입니다. 자, 근데 제가 말을 안 했는데 혹시 우리 멤버들은 다 어디 갔나 할 수도 있는데 저희 멤버들은 다 시간이 안 돼서 저 혼자 찍기 때문에 다 한번 잘, 잘 지켜봐주세요. 랄라. 예, 일 탄부터 십 탄, 십 탄부터 이십 탄, 십 탄까지 가고. 자, 틱톡 재판소, 자, 틱톡 재판소 일 탄부터 십 탄까지 한번 가볼게요. 포기하고 실패다. 명언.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여 깨보세요. 예, 한번 깨볼게요. 아! 아, 뭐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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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아, 하, 하. 오. 틱톡 재판소 타워도 진짜 처음이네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뭐 일단 계속 쭉쭉 나가볼게요. 아! 아, 뭐 없나요? 스테이지. 아, 스테이지가 없네. 자, 일단 뭐 계속 이렇게 쭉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 자, 하, 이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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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허. 어, 제작자가 있네요. 맞네요. 베이컨 진짜 많네요. 모두 다 베이컨이에요. 그렇죠. 아, 문방 베이컨도 있고. 자, 이렇게 가, 계속 가볼게요. 아, 아, 어, 퀴즈 타임. 제목감 한 방에 죽으니 조심하세요. 참고. 초록은 O, 빨강은 X. 틱톡 재판소 일 탄 때 올라온 영상 날짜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슈퍼맨 문제가 없는데? 아, 진짜 뭐예요 이거? 왼쪽인가? 어, 어, 어.
아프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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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됐다. 아! 아니, 저 진짜 왜 그럴까? 오늘 어, 이상한 뭐 말하고 있네. 어, 안녕하세요. 혹시 뭐랄까? 틱톡 아니야? 왜 틱톡이야? 로블록스 이름이 블록스라는 이름이 틱톡. 음, 그렇군요. 자, 일단 뭐 저도 포기하지 않고 시, 어, 계속 한번 가볼게요. 음, 시간 내에 뭐 갈 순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뭐 한번 뭐 계속 올라가 볼게요. 아, 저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저희는 우리 멤버들과 다음 게임을 뭘로 할지 정했어요. 다음, 다음. 어, 알겠죠? 근데 그 뭐냐, 제가 뭐냐 만들었다 했, 제가 미리 뭐냐 다 생각해서 뭐냐 다 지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우리끼리만 아는 걸로 할게요. 우리끼리의 비밀. 어, 여러분들한테 말하면은 뭔가 조금 빨리 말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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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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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세이. 왼쪽! 어, 어, 아니에요. 갑자기 슈퍼맨 스튜디오가 있네. 와, 아내, 아내가 슈퍼맨 스튜디오면 진짜 대박이고. 저는 근데 슈퍼맨의 영상이 저는 안 봐요. 슈퍼맨 영상을. 아, 그래가지고 문제가 틀린 걸 수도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한번 깨봐요. 진짜 힘들어요. 아, 슈퍼맨 형들은 어, 다 이거 깨셨을 것 같은데, 이거 나온 거 알, 알고 있으면은. 아, 아니, 저 이거 진짜 어이없게 떨어졌는데, 이거? 아, 참, 씨. 근데 있잖아요. 우리가, 그 뭐냐. 어, 아, 아니, 그냥 올라갈게요. 말 안 할게요. 자, 이 타워 떨어, 우리 이 타워 우리 멤버들하고 하면 빡종 나겠는데. 아, 맞다. 저번에 우리 저희 빡종 타워 올린 거 봤나요? 안 봤으면 빨리 보세요. 징징몽 티비 느낌표. 아, 징징몽 어, 빡종타 올린 거 있거든요. 그것 좀 봐보세요. 그거 진짜 재밌어요. 그거는 우리 드리블님하고 같이 찍은 영상이거든요. 근데 우리 멤버들이 다 이 타워면 진짜 빡종탈 것 같은데. 어, 오렌지 껍질로 주, 집을 짜서 풍선을 터뜨릴 수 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풍선에 정전기를 일으키고 물줄기에 갖다 대면 물줄기가 휜다. 네, 맞습니다. 유리잔에 쿠킹 호일을 깔고 건전지를 갖다 대면 소용돌이가 생긴다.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자, 틱톡 정규 콘텐츠 업로드 날짜는 이겁니다. 오, 친구가 다 해줬네. 사실 이거. 네, 리모, 리모네. 오, 그렇군요. 잘 가보세요. 과학 상식이에요, 과학 상식. 여기 좀 자, 다 봤죠? 아직 다 못 본 사람들은 멈춰서 봐주면 될 것 같아요. 헛, 하, 호야, 히야, 훗, 헛, 히야. 뭐야? 제작자 유튜브 이름, 제작자 유튜브 계정 이름? 찐뻘둥이 타워 제작자, 빨둥이 슈퍼맨 팬. 오? 왜 아니에요, 이거? 그쵸? 아니, 슈퍼맨 팬이었어요. 슈퍼맨, 슈퍼맨 타워 제작자 아니었나요? 저 헬멧 쓴 거 너무 이거 봐, 저렇게 귀엽죠? 자, 일단 뭐 계속 가볼게요. 아니, 여러분, 저 절대로 못 깰 것 같아요. 어떡해요? 아, 맞아요. 저희는 원래 그냥 어떻게 하는 건지 그냥 보여드리는 콘텐츠에서 뭐 깨는 건 아닙니다. 예전에 헤이 타워 알죠? 한마디로 그냥 참 투어스 타워. 네, 거기에서 저희가 깬 걸 수도 있는데 거기는 타워가 좀 쉬워가지고 빨리 깬 거거든요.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거는 찐빨둥이만 깰 수 있는 타워보다 더 어려워요. 자, 일단 요거는 오른쪽, 요거는 오, 이것도 오, 뭐가요? 아니요. 가운데, 호, 헛, 호, 헛, 헛, 하, 히야, 히야, 호야, 히야, 호야. 뭐예요? 무료 타워 이름은 빨둥이 아니면 못 깨는 타워 아니 찐빨둥이만 깰 수 있는 타워입니다. 왜냐면 저기 있거든요.
아, 맞죠? 어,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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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이다! 틱톡 재판소 일, 이, 십일 탄에서 이십 탄까지, 이십 탄까지네요. 자, 영식 불어, 동국 불어. 자, 한번 갑시다. 이야, 어, 미로인가요? 어, 위에 벌써 깨놨네. 아, 망했는데, 이거. 일단 뭐 가볼게요. 어, 나왔다. 진짜 쉽네, 타워. 이거 미로가. 어? 아, 저, 아, 얼음! 얼음! 이게 있나봐요. 얼음이었어요. 어, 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가고, 그만 끝이에요. 저 다 외웠어요. 이거 타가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쇼? 헛, 헛, 헛. 오! 오! 와, 도와줘요, 슈퍼맨! 슈퍼맨, 도와줘요. 자, 일단 한번 뭐 계속 가볼게요. 이야, 어, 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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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야, 어이야, 허이, 어, 아, 너무 빨리 갔었나? 좀, 좀 빨리 외워, 빨리 탈출할게요. 다 외워가지고. 자, 이렇게 뭐, 쭉 간다. 쭉, 쭉. 헛, 헛, 헛. 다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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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헛, 헛, 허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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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됐다. 오! 자, 계속 가볼게요. 아, 여기서, 어, 음, 어, 여기 길이 있다. 어디까지 이어지? 아, 여기까지. 여기에서 설마 다 바로 죽나요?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됐다! 빠져나왔어요. 저기, 소를 볼게요. 빨리. 자, 저는 어차피 채널은 아닌데, 이렇게 일단 뭐 계속 내려갈게요. 아! 툭툭 제십 편 영상은, 아, 음, 조금 오래되지.
네, 지금 아! 망했네. 아, 자, 여러분, 자, 저는 이제, 아, 어? 아니, 저 내려갈 건데. 자, 저는 이제 사요나라로 이제 마치겠습니다. 호호! 아, 오늘 아쉽게도 못 깼습니다. 너무 어렵네요, 이 타워가. 자, 우리 이 타워 찐뻘, 아, 틱톡 재판소 타워 한번 해볼게요. 자, 못 깼지만 너무 아쉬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징징몽!!TV, 지금까지 징징몽!!TV 징징몽이었습니다. 안녕.